안녕하세요. 케리피아노예요. 제가 퀸의 음악을 시리즈로 연달아서 여러 곡을 올렸었는데요. 보헤미안 랩소디 피아노 배우기, 그리고 Don't Stop Me Now, Love of My Life, We Are The Champion 이렇게 네 곡을 제가 영상을 올리면서 피아노 악보를 같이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때 저한테 악보를 신청해 주신 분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처음에 제가 한 천 명 정도까지는 제가 일일이 메일을 다 보내드렸는데 그 이후에도 계속 요청을 하신 분들이 많아져갖고 현재까지 지금 거의 삼천 명이 넘는 분들이 신청을 주셨어요. 어, 그래서 제가 채널을 혼자 운영하다 보니까 메일을 이렇게 많은 분들한테 제가 보내드리기가 너무 버겁더라고요, 사실. 그래갖고 제가 방식을 조금 바꿔서 기다리지 않고 그냥 피아노 악보를 바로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제가 그렇게 좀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댓글이랑 뭐 설명에도 다 이렇게 첨부를 해놨는데 그래도 그거를 확인을 못 하시고 계속 댓글 주시고 기다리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갖고 오늘 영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피아노 악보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도록 그렇게 안내를 해드릴게요. 네, 그래서 우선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제가 올렸던 그 퀸의 영상들 각각 영상에 그 설명 참고되어 있는 부분에 보시면 그 자세히 보기 버튼 있잖아요. 거기에 보시면 거기에도 피아노 악보 링크를 다 첨부를 해놨고, 그리고 아니면 영상 밑에 댓글에 보시면 제가 댓글 고정하기를 해놨어요. 그래서 그 고정 댓글에 보시면은 그 피아노 악보 링크가 붙어 있어요. 그 제 블로그에다가 지금 피디에프 파일로 첨부를 다 해놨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를 타고 가시면은 제 블로그에서 바로 피디에프 파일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근데 또 반대로 악보 안 보내준다고 막 싫어요 누르고 막 이상한 악플 쓰고 막 이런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너무 속상한 마음이 들고 또 기다리시는 분들도 그냥 마냥 기다리면 너무 답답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 영상 그 설명 참고 그 자세히 보기에다가도 각각 영상들 링크를 다 걸어둘게요. 그래서 여기서 그 링크를 바로바로 타고 넘어가시면은 거기에 이 유튜브 자체는 제가 악보를 올릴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각각 영상에 그 악보 링크를 같이 첨부를 해둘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거기서 바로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바로 연습을 시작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만든 퀸의 악보들은 모두 제가 직접 제작을 한 거고요. 그래서 그거를 혹시 뭐 막 무분별하게 배포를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냥 본인들이 순수하게 연주하실 때 사용하는 목적으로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악보 링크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제가 이 화면별로 다 캡처를 했어요. 캡처를 해서 자세하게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저기 지금 사진에 보시면 오른쪽 그 영상 밑에 저 화살표 버튼을 누르시면 설명이 밑에 쭉 나오거든요. 거기에 저희 밑줄 친 저 링크 부분을 클릭하시면 바로 연결이 돼요. 그렇게 보셔도 되고, 아니면은 그 고정 댓글에 밑에 쭉 보시면 고정 댓글에도 제가 이렇게 링크를 걸어놨어요. 네, 거기서 클릭을 하셔도 바로 피아노 악보 다운로드 받을 수 있는 제 블로그로 연결이 돼요. 그리고 또 저 모바일로 보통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 모바일 저 위쪽에 보면 커뮤니티라고 돼 있는 탭이 있거든요. 거기를 클릭하셔도 제가 왜 이렇게 악보 배포하는 방법을 좀 변경을 했는지 그 내용을 제가 밑에 좀 자세하게 써놨어요. 그리고 거기에도 링크를 같이 다 첨부를 해놨으니까 거기서 바로 그냥 들어가서 다운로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